안녕하세요. 오늘 가볼 곳은 일산 서구 탄현마을 9단지 일신건영입니다. 이곳은 중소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24평 같은 경우는 계단식이고 22평 같은 경우에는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동안의 가격과 또 거래량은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일신건영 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주변에 호곡초등학교와 또 호곡중학교, 일산 동고가 있고요. 여기에서 탄현역까지 약 한 15분 정도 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일신건영 뒤쪽으로 이 탄현공원이죠. 이게 황룡산인데 여기 아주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체력 증진에 상당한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416세대가 되겠고 주차 대수는 291대, 세대당 0.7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210% 적용이 됐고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24평 요거 같은 경우는 계단식이고 22평 요것은 복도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53.12입니다. 이건 복도식이죠. 부동산 지인의 빅데이터 그래프인데요. 2014년 요 기점으로 해서 가격 상승이 꾸준하게 2017년, 18년까지 이어지다가 18년 2, 3분기부터 가격 조정을 받는 듯 하면서 19년도에 많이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가격이면 14년도 가격까지 19년도에 떨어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20년도 2분기부터 다시 급상승을 해서 21년도 정점을 찍고 22년도부터 다시 가격 조정을 받아서 현재는 1억 후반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죠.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19년도에 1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1억 7,700, 최저가는 1억 3,700, 20년도 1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1억 7천, 최저가가 1억 3,500, 21년도에는 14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2억 4,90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저가는 1억 5,200, 22년도 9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6천, 최저가가 1억 6,950에 됐고요. 23년도 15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2억 600, 최저가가 1억 5,500, 24년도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2억 800, 최저가가 1억 7,500, 25년도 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최저가가 1억 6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2억, 전세는 1억 7천인데요. 지금 가격 추정을 20년도 2, 3분기부터 받아서 지금 2억대까지 거래됐고 최저가는 1억 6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2억이고요. 20년도 최고가가 1억 7천입니다. 자, 그럼 거의 20년도 가격까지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전용면적 59.84입니다. 19년도에 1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1억 8천, 최저가가 1억 6천 150, 20년도 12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2억 800, 최저가가 1억 6천 750, 21년도 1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4천 800, 최저가가 2억 1,500, 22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최저가가 1억 9천, 23년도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5천 700, 최저가가 2억 1,200이 됐습니다. 24년도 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5천 700, 최저가가 2억 2천 500이 됐고요. 25년도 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5천 200, 최저가가 2억 3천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 2억 3천 500, 전세는 1억 9천에 됐고요. 여기도 보시게 되면 거의 20년도 가격까지 조정을 받아서 지금 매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 소형 평수 같은 경우는 이 3천 정도면 가격이 좀 큰 그 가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가격 조정은 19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현재는 바닥권에 거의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더 두고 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듯 하고요. 이렇게 해서 탄현마을 9단지 일신건영을 둘러봤는데요. 여기는 매수 타임을 조금 더 늦춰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